안녕. 냉동 과일 만들기. 냉동 과일이 아니라 얼음 탕후루입니다. 준비물은 먹을 숟가락, 얼음, 물, 그리고 냉동 과일입니다. 이런 그릇도 있어야 됩니다. 얼음하고 물 먼저 넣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이제 가장 중요한 냉동 과일입니다. 저는 망고를 넣어줄 거예요. 일단 조금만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약간 얼음이 생겼어요. 먹어볼게요. 너무 차가워서 물 못 먹었어요. 얼음도. 얼음은 역시나 맛있어요. 여름 시즌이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너무 덥더라고요, 진짜. 맛있다. 저는 그럼 가족들도 자볼게요. 안녕.